여러분 안녕하세요. 장민호를 아낌없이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모두가 궁금해하던 장민호의 그녀가 세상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동안 철저히 감춰졌던 그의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공개의 순간을 함께 만나보시죠. 어제 한국 트로트계의 대표적인 가수 장민호가 오랜 침묵을 깨고 자신의 아내를 공식적으로 공개하며 팬들과 대중에게 큰 화제를 안겼습니다. 수년간 사생활을 철저히 감춰온 그가 이런 중요한 소식을 직접 발표한 것은 처음 있는 일로 방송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순식간에 퍼져나가며 놀라움과 축하가 뒤섞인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평소에 감미로운 음색과 부드러운 인상, 그리고 신중한 태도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그는 중년이라는 나이가 무색할 만큼 여전히 매력과 인기를 동시에 누리고 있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의 연애나 결혼에 대한 이야기는 늘 베일에 쌓여 있었습니다. 팬들 사이에선 왜 장민호가 그토록 오랫동안 독신을 고수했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끊이지 않았고, 몇몇 연예계 루머가 흘러나올 때마다 그는 단호히 말을 아꼈습니다. 그가 침묵으로 일관했던 이유는 아마도 사랑하는 사람을 조용히 지키고자 했던 마음 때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번 발표를 통해 그는 오랜 시간 진정한 인연과 사랑을 나눠온 상대를 대중에게 처음으로 소개하며 그 사랑이 단순한 열애가 아닌 깊은 신뢰와 공감 위에 쌓인 것임을 전했습니다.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장민호의 아내는 연예인이 아닌 일반인 여성으로 외모보다는 내면의 따뜻함과 평범하면서도 단아한 분위기로 많은 사람들의 호감을 사고 있습니다. 그녀는 언론 앞에 직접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장민호는 그녀가 자신의 삶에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진심 어린 목소리로 전했습니다. 그는 서로 다른 길을 걷다 마주쳤지만 어느새 인생이라는 하나의 여정을 함께 걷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됐다고 고백하며 서로의 삶에 대한 이해와 응원이 결혼을 결정하게 된 큰 계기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 관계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수많은 축하 메시지가 SNS를 통해 쏟아졌고 이제야 진짜 행복을 만났구나라는 응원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특히 많은 팬들은 장민호가 커리어에서뿐만 아니라 사적인 영역에서도 진정한 동반자를 만난 것에 대해 진심으로 기뻐하고 있으며 그동안 보여준 진중하고 성숙한 모습이 이제 사랑이라는 감정 안에서도 더욱 빛을 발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결혼식은 가족과 가까운 지인만 참석하는 비공개 형식으로 조용히 진행될 예정입니다. 장민호 특유의 절제되고 조심스러운 성향이 반영된 결정으로 그는 사랑하는 이에게 세상의 시선을 피한 조용한 배려를 하고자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오히려 팬들로부터 더 큰 존중을 받게 되었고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성숙한 인간으로서 한 단계 더 성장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발표는 단순한 결혼 소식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 남자의 삶에서 가장 진실한 관계를 인정하고 소중한 사람을 대중 앞에 소개하는 용기 있는 선택이었으며 동시에 앞으로의 새로운 여정에 대한 선언이기도 합니다. 팬들은 이제 장민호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어떤 따뜻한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지 기대에 차 있으며 그의 다음 행보를 응원하는 목소리는 앞으로도 계속 커져만 갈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